할렐루야. 이천이십이 년 사월 육일 수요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드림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님 가정, 또한 우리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비록 이 시간 영상으로 예배드리지만 우리가 예배에 집중하고 우리 주님께 집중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내려주시는 신령한 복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온전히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이 시간 먼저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팔십오 장 찬송가 오백팔십오 장을 같이 찬양합니다. 제가 코로나 양성으로 인해서 자가격리 중에 있기 때문에 교회에서 녹화하는 것이 아니라 집에서 하다 보니 기타 반주가 아닌 점을 양해 바랍니다. 같이 찬송가 오백팔십오 장 찬양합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옛 원수 마귀는 이때도 힘을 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누가 강하랴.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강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이 땅에 마귀들 끌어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섞어라. 진리로 이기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 같이 묵상하며 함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영상을 보는 우리 성도님께서도 말씀을 꼭 찾으셔서 입을 열어 같이 함께 읽으시길 바랍니다. 말씀은 영상을 통해서 읽으시고 말씀 읽으신 후에는 이 말씀이 우리 마음을 조명하고 성령의 놀라운 뜻이 임하기를 소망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잠시 동안 우리 눈을 감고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시간 다 같이 말씀 보고 기도하겠습니다.
사 장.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먼저 제가 코로나 오미크론이겠죠? 양성 판정을 받아서 목소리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어, 지난 금요일 아침에 좀 목이 잠기고 따끔거리는 증세가 있어서 바로 병원에서 신속항원 검사를 어, 했고 양성으로 나왔습니다. 그날 저녁에 사실 목이 조금 더 안 좋아지고 다음 날에는 뭐 오한, 근육통, 또 인후통, 목이 붓고 여러 가지 힘들었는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근데 목소리가 좀 아직 좋지 않아서 듣기에 약간 불편하시더라도 양해를 바랍니다. 군대 훈련소에 있을 때 취사지원으로 딱 한 번 이렇게 드리지 못했던 것, 주일 예배를 빠진 적이 그 이후로는 단 한 번도 없었는데, 이렇게 그냥 청년이나 뭐 성도 그런 것이 아니라 목사가 돼서 코로나라는 것으로 인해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좀 마음도 너무 힘들고 우리 성도님들께도 죄송한 마음입니다. 얼른 회복해서 다음 돌아오는 주일, 종려 주일에는 좋은 모습으로 같이 함께 예배드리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지난 마태복음 삼 장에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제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큰 소리가 있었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오면서 그것은 마치 예수님께서 공식적으로 메시아 사역을 시작하는 취임식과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신 후에 바로 어, 세상으로 나가셔서 자신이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다, 메시아다라고 선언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나가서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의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사십이라는 숫자가 고난과 고통을 의미하는 숫자이기도 한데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고통의 날을 보냈고 예수님께서도 광야로 나가서 사십 일이라는 시간 동안이나 금식하며 기도를 하셨죠. 제가 중고등부였을 때로 기억하는데요. 우리 교회 전도사님 중 한 분이 사십 일 동안 기도원에서 금식 기도를 하신 적이 있, 있었습니다. 물과 소금 정도로만 지내시면서 정말 사십 일 동안 그렇게 금식하며 기도하셨는데 본래 이분이 체격도 굉장히 좋으시고 살집도 있으신 분이었는데 그 금식 기도를 마치고 교회로 딱 오셨을 때는 마치 걸어다니는 해골 같았다고 할까요? 사십 일을 금식한다는 것이 정말 목숨의 위험도 있고 결코 쉽지 않은 것인 그런 일입니다. 예수님은 그것도 광야에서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셨는데 극도로 굶주린 상태에 있을 때 예수님은 마귀로부터 세 가지 시험을 받으십니다. 지난주일 제가 예배 참석하지 못해서 따로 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렸던 말씀에서 어, 말씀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바로 여기서의 이 마귀의 시험은 테스트가 아니라 temptation인 거죠. 마귀의 시험은 참 교묘합니다. 예수님께 시험할 때도 그랬습니다. 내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런 구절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마귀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것을 미리 알고 그것을 전제로 하여 시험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귀로부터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인지 아닌지를 확인해 볼 것을 유혹받았다라기보다는 어떤 하나님의 아들로, 어떤 메시아로 나타낼 것인가, 그것에 대한 유혹을 받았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아버지의 뜻이라면 십자가의 잔도 기쁨으로 마시는 그 고난의 메시아로 살아갈 것인지, 아니면 사람들의 요구에 부응하여 자신의 영광을 추구하는 그런 세상적인 메시아로 살아갈 것인지, 그것에 대한 시험을 받으신 것입니다. 예수님 받으신 이 세 가지 시험은 우리도 받을 수 있고 또 받게 될 시험이기도 합니다. 돌로 떡을 만들어 굶주림을 면하도록 하는 물리적인 시험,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 하나님의 지켜주심을 확인하는 정신적 시험, 마지막으로 높은 산에서 하나님 대신 마귀를 섬기도록 하는 영적 시험.
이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으로, 마귀도 말씀을 들먹이면서 예수님을 시험했지만 예수님 또한 그것을 말씀으로 이기시는 모습을 우리 어, 보여주셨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도록 유혹했지만 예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에 머물렀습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시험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아들이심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시험에 실패하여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말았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또한 광야에서 시험에 실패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 모든 시험을 물리치고 승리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의 모범을 위해 우리와 같은 연약한 몸으로서 시험을 받고 승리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 말씀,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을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시험을 먼저 받으셨기에 시험 받을 우리를 능히 도와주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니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죄 없으신 대제사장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시고 또한 우리와 똑같이 모든 시험을 받으심으로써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상황을, 우리의 형편을 다 이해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도와주시고 우리의 모범이 되어주십니다. 예수님의 시험과 그의 승리는 모든 신자들이 이 세상에서 만나는 시험과 이 시험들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가, 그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광야에서 받으신 물질적, 정신적, 영적인 시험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에서 모든 시험을 똑같이 받게 됩니다. 마귀가 처음 시험했던 그 떡은 단순히 먹을 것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물질의 모든 것이라고 볼 수 있죠. 특히 돈과 같은 재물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굶주리고 배고프고 헐벗고 재물이 없을 때 돈으로 살살 유혹합니다. 우리가 정신적으로 또 흔들릴 때, 지난주에 설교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려운 일 당하고 몸이 아프고 여러 가지 힘든 일이 한꺼번에 닥쳐서 올 때, 그래서 정신적으로 많이 침체되는 그 멘탈이 붕괴된다고 하는 멘붕의 상태가 됐을 때 사탄은 그 틈을 절대 놓치지 않고 공격합니다. 그냥 뛰어내려봐. 하나님 도와주시겠지. 야, 널 그렇게 놔두겠냐? 아니면 내가 도와줄게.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섬기게 하여 좋은 것으로 또 유혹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말 그대로 좋아 보일 뿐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예수님이 그래야 했었던 것처럼 철저하게 우리는 오직 말씀에 순종하여서 마귀의 시험을 물리칠 수 있어야 합니다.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말씀을 의지함으로 나가는 우리 주의 성도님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지금껏 겪어온 여러 시험과 유혹들보다 이제 앞으로 더 많은 것이 우리에게 다가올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합니다. 특히 그 중에 유일한 공격무기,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주의 성도들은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됨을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마귀의 시험으로부터 승리해야 합니다. 매일 말씀을 조금씩이라도 꼭 읽으시기 바랍니다. 어제 못 읽었다면 오늘 읽으시고 내일 또 읽으시고 혹시 지금 이 설교 영상을 보고 계시는 순간에라도 오늘 말씀을 읽었나? 내가 말씀을 안 읽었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셨다면 예배 마치고 바로 그 자리에서 한 장이라도 말씀을 꼭 읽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고 시험에서 이길 수 있게 해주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말씀으로, 기도로, 성령 안에서, 우리 주님 안에서 변화받고 승리하는 우리 중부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항상 우리를 돌봐주시고 이끌어주시는 주님, 우리 위해 기도하시고 능력을 더하시는 주님, 마태복음, 마태복음을 묵상하며 우리 주님을 더욱 생각합니다. 특별히 이제 곧 다가오는 종려주일, 고난주간을 생각하며 고난받으신 우리 주님을 말씀을 통해 묵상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받으신 후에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신 말씀을 오늘 보았습니다. 우리에게도 충분히 올 수 있는 이 물질적, 정신적, 영적인 시험들, 우리 예수님께서 이미 모든 것을 말씀으로 승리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이런 시험에 흔들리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또한 말씀으로 승리하며 나가는 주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물질적인 것에 흔들려 쓰러지지 않고 정신 차리지 못해서 온전히 나가지 못하고 흔들리지 않고 사탄의 영의 그 공격에 주님을 향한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성령 충만함으로 나가는 주의 백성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항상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 주 안에서 승리하는 믿음의 용사가 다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특별히 코로나의 상황 속에서 안전과 건강 모든 것을 지켜보호하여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삶이 되도록 붙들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